자, 나이벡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캐스터TV의 청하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12월 12일 날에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기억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자, 그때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이 차트를 보고. 자, 나이벡은요, 지금 편하게 들고 갈 종목 아니다. 돈 벌어갈 때 벌어가야 되는 종목이다. 자, 대응이 늦으면 바로 후회하는 자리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 말도 분명히 했습니다. 자, 12월 15일 오전장 진짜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도 모른다. 그래서 미리 대응해야 된다. 저 이게 겁주려고 한 말 아니었어요. 아실 겁니다. 제가 괜히 조급하게 만들려고 한 말도 아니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의 속도가 그 정도로 빨라졌다는 얘기였습니다. 자, 오늘장 한번 보세요. 아침에 어땠습니까? 자, 살짝 올려졌죠? 자, 근데 아직 살아있네 이 생각 들었죠? 근데 그 다음은요, 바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흐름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자, 이건 요즘 시장에서 너무 흔하게 나오는 그런 패턴이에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아, 이거 나만 겪은 거 아니구나 이런 생각 드셨다면요, 지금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이건 저한테 뭐 제가 잘했다 뭐 이런 의미 아니고요. 지금 이 시장이 얼마나 빠르고 정신없이 돌아가는지 같이 공감한다는 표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아요 눌러주시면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 훨씬 집중해서 보게 되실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뭐 봐라 내 말 맞았지 뭐 이런 방송 하려고 방송 킨 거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방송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맞췄다 틀렸다 아니에요. 대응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거입니다. 자, 그때 이런 생각하신 분들 솔직히 많을 거예요. 에이, 설마 여기서 빠지겠어? 뉴스도 있는데 뭐 릴리 비만 신약 뉴스까지 나왔잖아. 이 생각 저 이해합니다. 정상적인 생각이에요. 자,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시장은요, 사람들이 안심할 때 가장 먼저 움직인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처럼 이 뉴스는 좋은데 기대도 높고 차트는 이미 달려온 상태, 이런 구간에서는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게 오히려 이상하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빠진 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자, 안 빠졌으면요, 더 위험했을 자리예요. 이거 무슨 소리, 아니 뭔 소리냐, 지금 빠졌는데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자, 뭐 아니야, 뭐 나 그럼 난 끝인가, 대응 못했는데 이미 늦은 거 아닌가. 자, 여러분, 그래서 이 방송이 뭐 중요한 거예요. 뭐 왜냐하면요, 뭐 오늘 하락이 뭐 끝이라는 신호일 수도 있지만 뭐 정리 이후에 다시 움직이기 위한 과정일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은요, 아무나 구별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냥 차트 본다, 뉴스 본다고 진짜 보이겠습니까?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나이벡이 완전히 끝난 건지 아니면 우리가 기회가 더 남아있는 구조인지, 그 다음에 지금 이 자리에서 대응 못한 사람은 뭘 봐야 되고 뭘 준비해야 되는지, 이거를 제가 차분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한 가지만 약속 드릴게요.
자, 오늘 방송 끝까지 보시면은 아, 오늘 그냥 멍하니 들고 있을 자리는 아니구나, 또는 아, 한번 준비하면은 한번 내가 제대로 대응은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구나. 이 둘 중 하나는 분명히 가져가실 거예요. 자, 지금 시장이요, 빠르게 대비한 사람이 뭐다? 돈을 벌어가고요. 늦게 깨달은 사람이 후회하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지금입니다. 나이벡, 지금 이 자리가 정말 마지막 기회인지 아니면 마지막 정리 구간인지, 내가 나올 구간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볼 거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나는 뭘 봐야 되지? 어디가 진짜 기준이지? 이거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이거 여러분, 근데 지금 이거 고민하고 있을 시간 아니에요. 자, 요즘 시장은요, 생각 정리 끝날 때쯤이면 이미 가격이 먼저 움직여버려요. 아십니까? 자, 대응은 실시간이고요. 자, 후회는 항상 나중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입니다. 지금 헷갈리시는 분들, 금요일에도 문자 안 보내주신 분들 지금 나이벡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이거 지금 장중에 계속 대비해야 됩니다. 자, 모두에게 같은 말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에서 어디까지 버텨야 되는지, 어디부터는 정리를 해야 될지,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올라갈 때, 눌림목 왔을 때 올라가면 어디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실시간 타점 딱 지금 기준으로 제가 필요한 것들 정리해서 실시간으로 계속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지금 시장은요, 혼자 고민하면 계좌 먼저 맞고 기준 잡은 사람이 뭐다? 돈 벌어간다. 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늦으면 아, 그때 할 걸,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계속 강조했던 게 어떤 내용이었는지 기억하십니까? 자, 나이벡은 실적 아니고요, 안정 아니고요, 뭐 기대주, 테마, 플랫폼 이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이런 종목의 공통점이 뭐죠? 하나입니다. 기대가 쌓이면 반드시 털어내는 구간이 나온다. 자, 릴리 비만 신약 뉴스 나왔죠? 자, 좋은 뉴스 맞아요. 하지만 그 뉴스가 이 나이벡의 직접 호재가 아니라요, 기대감을 붙이기 좋은 재료였잖아요. 자, 이렇게 13일날 뉴스가 나왔고요. 자, 이거 직접 호재인가요? 아니에요. 기대감이 붙이기 좋은 재료라고요. 자, 이게 주가를 바로 밀어올리는 연료는 아니고요. 이미 오른 가격을 자, 뭐다? 정당화하기 위한 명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뉴스 나올 때요, 세력은 보통 이렇게 합니다. 살짝 올려준다. 그리고 사람들 안심시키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위에서부터 다시 정리해버린다. 딱 오늘 흐름 보이시나요? 딱 제가 말하는 흐름으로 가잖아요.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자, 오늘 흐름이 딱 그 그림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서 또 극단으로 가면 안 돼요. 자, 오늘 빠졌다고 해서 아, 끝났네 하고 바로 매도를 쳐버린다. 정말 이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나이벡은 아직 뭐죠? 이 테마가 살아있고요. 기술 스토리 살아있고요. 자, 시장 관심 살아있죠. 자, 다만 아무 생각 없이 들고 가는 구간은 끝나버렸다. 이 기대만으로 버티는 구간도 끝나버렸다. 그럼 지금부터 뭐냐? 이 준비한 사람이 기회가 되는 구간이다. 자, 제가 12월 12일에 급하다고 말한 이유가 이거예요. 자, 이 시장이 예전처럼 천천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런 건 안 되는 시장이다. 오전에 기회 주고요. 자, 오후에 털어버리고요. 다음 날에는 이미 자리가 바뀌어버렸죠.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 빨리 대비한 사람이 돈 먹고 늦게 깨달은 사람이 후회하는 구조예요. 이게 냉정한 현실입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나이벡 자리요, 한 번 더 재시동 걸릴 수 있어요. 저 예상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기대 소진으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맞잖아요. 자, 100%는 없지만 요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재시동이나 소진으로 끝나거나. 자, 이 갈림길에서 제일 위험한 사람이 누구죠? 이미 늦었다고 생각해서 아무런 대응 안 하는 사람. 그리고 제일 유리한 사람, 아직 남아있는 파동을 이 기준을 세워서 노리는 사람. 자, 지금 마지막 기회 될 수도 있고요. 마지막 정리 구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더더욱 실시간으로 대응이 필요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이 말 한번 하겠습니다. 자, 주식은요, 맞히는 게임인가요? 아닙니다. 대응하는 게임입니다. 자, 제가 미리 말했을 때 대응했던 금요일날 대응하신 분들 오늘 시장이 그렇게 무섭지 않았을 거고요. 그때 제 말 무시했던 분들은요, 지금 차트 보면서 마음이 좀 불편하실 거예요. 자, 근데요, 중요한 건 지금부터다. 진짜 마지막이 될 수 있다. 지금이라도 기준 세우고 시나리오 정리하고 다음 움직임 대비하면 이 종목 아직 끝난 게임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요, 아예 가망이 없으면은 제가 이 종목 다루겠습니까? 자, 이 종목이요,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거는요, 제가 뭐 100% 확신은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준비 안 하면은 다음 움직임은 또 남은 수익이 된다. 지금 시장은 이 빠른 사람이 돈 벌고요, 느린 사람 후회한다. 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지금이라도 대비하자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면요, 이제 더 이상 몰라서 못했다라는 말은 이제 안 통할 거예요. 알고도 안 움직이면 그건 판단이 아니라 미룸입니다. 자, 그리고 이 시장은 미루는 사람부터 먼저 데려갑니다. 자, 지금이 움직일 타이밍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화면 옆에 보이는 번호로 나이벡 문자 남겨주세요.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자, 지금까지 제게 문자 주신 분들이 앞으로 일주일이 어떻게 바뀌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11월 18일 날에 제가 노타 이 종목을 제가 정말 바닥권에서 정말 처음 영상을 제작했었고, 이 조회수 25회 안에서 정말 문자 주신 몇 분 안 되는 분들에게 제가 이 종목을 안내를 드렸어요. 요 날짜에 정말 낮았던 요 날짜에 안내를 드렸었고요. 자, 이 종목 어떻게 됐나요? 자, 정확히 9일 만에요. 무려 84%, 약 80%가 넘어가는 수익률권이 나왔고요. 해당 기간에 저한테 문자 주신 정말 몇 안 되시는 그 구독자님들만요, 요때 제가 직접 타점 문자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 큐리오시스 제가 11월 19일 날에 정말 이때도 마찬가지로 바닥권에서 제가 처음에 이 종목 매수 관점 보셔도 좋다고 제가 안내를 드렸고, 저한테 문자 주신 몇 안 되는 분들, 자, 이분들 어떻게 되셨을까요? 정말 제가 요때 영상 찍으면서 문자 주신 분들 매매 타점 드렸고요. 자, 정확히 일주일 만에 얼마나 갔나요? 무려 65%, 약 60% 이상 수익 챙겨가는 제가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자, 저는요, 이 불확실성 그것을 기회로 바꾸는 사람은요, 위기를 대처하는 순간 이미 한 발 앞서 나가고 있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되게 혼란스럽고요, 예측 불가능한 이 시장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단 7일 만에 이 평균 70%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들이 택한 건 위험한 추측이 아니고요, 우리 불확실성에 대처하는 정확한 방법이었어요. 요즘 시장은 누구나 불안합니다. 정보는 넘치고 방향성은 흐릿하고 어제의 기준이 오늘은 무너져 버리죠. 자, 문제는 이 불확실성을 없앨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대처하는 방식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 환경 속에서 한 그룹은 평균 7일 만에 70%의 평균 수익을 경험을 했죠. 자, 이들은 시장을 예측하려 들지 않았어요. 이 대신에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스스로 통제 가능한 기준과 행동 원칙을 만들었고요. 자, 먼저 그들은 불확실성을 직시했어요. 시장 탓 대신에 내가 관리할 수 있는 것에 집중했죠. 자, 명확한 체크리스트, 짧은 피드백 루프, 감정 대신 데이터에 의한 그런 판단, 이 세 가지가 언제나 어디서나 적용 가능한 안전장치였습니다. 둘째는 하루 단 몇 분이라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개선을 쌓아갔습니다. 자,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더 단순하고 더 기준 중심적으로 움직였고, 바로 그 점이 결과를 안정시키고 성과를 끌어올린 그런 핵심이 됐죠. 자, 그렇게 평균 기간 단 7일입니다. 시장은 그대로였지만 그들의 대응 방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변화는 이 70%의 평균 수익이라는 이 눈에 보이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시장이 아닙니다. 이 불확실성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질문은 이렇게 바뀝니다. 이 불확실한 시장을 두려워할 것인가? 아니면 그 불확실성에 대처할 수 있는 우리가 뭐다? 이 7일을 시작할 것인가? 당신의 다음 일주일은 어떤 변화를 만들 준비가 되어 있나요? 지금 그 변화를 줄 종목은 여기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시장 되게 불확실하다고들 하시죠. 그런데 바로 이런 순간에 남들이 보지 못한 이 틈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그 종목은요, 이 단순한 관심 종목이 아닙니다. 최근 시장 흐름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의미 있게 움직이고요, 새로운 트렌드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놓치면 뒤늦게 따라가기만 바쁜 흐름, 먼저 본 사람만이 우리가 뭘 잡죠? 기회를 잡습니다. 지금부터 이 종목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포인트를 주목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보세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장 겉보기와 달리 이 기회가 숨어있죠. 이 종목 단순한 유망주가 아닙니다. 최근 업계 동향과 데이터를 보면 성장성은 물론 핵심 경쟁력과 차별화된 기술력, 그리고 아직 주목받지 않은 이 잠재력까지 갖추고 있어요. 무엇보다 시장에서 충분히 주목받지 않은 지금이 이 진짜 기회입니다. 앞서가는 투자자라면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종목, 어떤 포인트를 잡아야 하는지 눈으로 직접 보시면 한눈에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놓치면 뒤늦게 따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 지금 주목해야 합니다. 집중하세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문자로 기회 발송해주세요. 그럼 제가 이 종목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